명품 판매원이 봐온 부자들의 공통적인 소비 습관 다섯 가지. 허름한 옷을 입고 명품 매장으로 들어오는 여성에게 직원들의 시선은 차갑고 딱 봐도 안 사는 손님이라며 시간 투자하지 말라고 조언하는데 최고 실적 일 위의 직원은 이 여성에게 다가갑니다. 그리고 여기저기 보여주며 친절하게 설명을 이어갑니다. 여성은 비싼 것을 사고 싶다며 주얼리를 요구하고 직원은 브이아이피룸으로 데려가 비싼 물건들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여성은 구매하겠다고 합니다. 일억 육천일십 불. 이 드라마 다들 아시죠? 명품 매장 직원이 손님 옷차림 보고 판단하면 안 되는 이유로 핫했던 장면. 그럼 그 명품 매장 직원은 어떻게 부자임을 알아챘을까요? 명품 판매원이 봐온 부자들의 특징 다섯 가지 시작합니다. 하나, 소비를 자랑하지 않는다. 부자들은 눈에 띄지 않게 소비합니다. 이들은 비싼 차나 시계 등등을 샀다고 남에게 자랑하거나 에스엔에스에 올리지 않습니다. 그러는 순간 누군가는 질투하고 깎아내리려는 사람들이 생기는 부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들은 조용하게 소비합니다. 마치 때가 되면 밥을 먹듯이 자연스러운 소비를 추구합니다. 트렌드 및 남의 시선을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오로지 필요와 목적에 의해서만 소비합니다. 둘, 가치에 치중한 소비를 한다. 부자들은 소비를 함에 있어서도 가치를 중요시합니다. 이들은 마구잡이 식의 소비가 아니라 물건을 살 때 어떻게 가치를 더 부각시키느냐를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가치에 따라 자신감이나 자존감을 높이는 물건이라면 자신을 더욱더 발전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에 그들은 일반적인 싸구려 및 가격이 싼 것에 너무 치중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구입한 물건이 나중에 재테크 및 투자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지까지 생각을 하고 소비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자들은 소비를 하면서도 돈을 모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셋, 부자도 기본 소비 습관은 근검 전략이다. 워런 버핏은 맥도널드에서 모닝 세트를 주문하고 삼성전자 폴더폰을 사용하다가 최근에 아이폰으로 바꿨다는 일화 유명합니다. 필요 이상의 소비를 하지 않는 부자들은 때로는 지독하다 싶을 만큼 아꼈습니다. 연간 매출 일조 원을 버는 김승호 회장은 자신과 동일한 수준의 경제력이나 수입을 가진 사람들이 사분의 일 수준에서 소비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백만 달러 수입이 있으면 이십오만 달러를 버는 사람처럼 소비를 하는 것입니다. 다마스를 타고 다니는 부자 사장, 구멍난 겨울 점퍼에 테이프를 붙이고 다니는 사장. 부자들은 이러한 것들을 부끄럽게 여기지 않습니다. 넷, 부자의 소비 방법에는 투자와 현금 창출이 있다. 부자들도 소비를 하고 가난한 사람도 소비를 합니다. 하지만 소비의 방식은 완전히 다릅니다. 부자는 투자를 통하여 마르지 않는 샘과 같이 계속적인 현금 창출을 만들고 투자를 통해서 나오는 돈 역시도 절약하여 재투자에 투자 자산을 더 많이 늘립니다. 하지만 가난한 사람은 우연히 큰 돈을 얻게 되었다 하더라도 소비해버리고 한순간에 넘쳐 흐르던 샘은 점점 말라서 없어져 버립니다. 부자의 소비 방법은 노동 수익 투자 현금 창출 소비이며 가난한 자의 소비 방법은 노동 수익 소비입니다. 부자는 노동 수입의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는 자산에 투자합니다. 소비를 하고 싶다면 투자에서 창출된 돈으로 소비합니다. 투자로 창출된 돈도 재투자할 수 있다면 합니다. 다섯. 정리정돈을 한다. 부자 소비 습관에 전혀 연관성이 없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관계가 있습니다. 비슷한 옷이나 제품을 구매한 경험, 이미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모른 채 재구매하는 경우, 이러한 경우 모두 다 주변 정리정돈이 제대로 되지 않아 소비를 하는 것입니다. 정리정돈이 제대로 되었다면 불필요한 소비를 막고 나에게 꼭 필요한 물건만 구매할 수 있는 현명한 소비를 하게 합니다. 옷장을 정리하십시오. 이왕이면 색깔 종류별로 정리하십시오. 냉장고를 정리하십시오. 유통기한별로 메모를 해도 좋습니다. 노동으로 벌어들인 정말 가치 있는 돈. 부자가 되지 못하는 사람들의 소비는 고급 자동차, 보석, 가구, 명품 가방, 맛집, 편의성을 추구하고 대부분 부자가 아닌데 부자처럼 보이기 위한 것들입니다. 이러한 소비는 가치 있는 돈을 쓰레기통에 넣는 것이고 우리를 가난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만일 소비를 하고 싶다면 가치 있는 것에 쓰십시오. 그리고 투자하십시오. 부자가 되기 전까지 우리는 검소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부자들의 습관을 십 년, 이십 년간 지켜보십시오. 부자가 되어서도 습관화되어져 검소한 생활에 익숙할 것이고 더 많은 자산을 늘려나가게 될 것입니다. 부자는 부자가 되기 전부터 부자의 습관을 가진 소수의 사람들만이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부자는 한순간에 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부자로 만들어져 가야 하는 것입니다. 어제보다 오늘이 부자이면 나는 부자입니다.